고등어, 전어, 삼치, 갈치, 볼락, 열기까지 한 번에 싹. 여러 마리 잡고 싶으세요? 그럼 이 영상에 집중. 오늘 소개할 아이템은 바로 메탈 카드채비 3단 가지채비예요. 1타 4피는 기본. 반짝이 깃털로 물고기 유혹은 확실하죠. 게다가 360도 회전하는 빙글구슬 덕분에 낚싯줄 꼬일 걱정은 이제 그만. 다양한 규격으로 원하는 대로 고를 수 있고 4개나 들어있어서 가성비도 최고랍니다. 1타 4피, 이거 완전 실화? 반짝이 효과 대박, 줄꼬임 걱정 끝. 써본 사람들은 이렇게 말해요. 볼락 낚시할 때 써봤는데 잔챙이 볼락들이 정신없이 달려들어서 손맛 제대로 봤다고요. 채비가 섬세해서 릴링은 살살 섬세한 컨트롤이 필요하지만 조과는 확실하다는 사실. 가성비 최고, 4개나 들어있어서 부담 없고 채비 자주 잃어버리는 분들께는 특히 강추. 3단 채비라 밑걸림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잘 빠져나와서 초보자분들도 걱정 없이 쓸 수 있어요.